네, 안녕하세요. 저는 S전자에 입사한 지 십 개월 된 스물다섯 살 김준식이라고 합니다.
저는 작년 십일월에 마케팅 스타트업에 취업한 스물여섯 살 장수빈입니다.
올해 삼월부터 법무법인 G사에서 일하고 있는 스물여덟 살 변호사 이랑입니다.
어, 다들 얼마 안 됐네.
와, 변호사.
저는 지금 이곳 이비에스 한국교육방송공사에 입사한 지 칠 개월 된 스물네 살 원은서입니다.
여기 계신 거 아니에요?
이제 아무래도 이십 대가 아닌 사람이 아닐까.
아예 회사를 다니지 않는 뭐 대학생분들?
직급이 다른 분이 있으실 것 같기도 하고.
안녕하세요. 저는 본사에서 근무 중인 입사 구 년차, 구 년차 과장 김진성이라고 합니다.
어? 과장?
서른여덟 살입니다. 저의 신입생활 할 때랑 지금 신입사원분들이 보여주는 모습이 확연히 다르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신입사원분들하고 얘기할 때 그래도 약간 말 통하는 선배? 생각보다 많이 약합니다. 그래서 대화에서 신조어가 나오면 좀 주눅들게 되더라고요. 염이랑 용은 다시 레트로로 돌아온 것 같더라고요.
염.
이거요? 과장님 오늘 출근했나요? 커피 드시러 가실래요? 보통 이런 거. 네.
누가 그래?
와, 거의 삼, 삼이랑 비슷한데 뭐뭐 했삼? 이런 거랑.
어, 딱 걸리겠는데?
스,
아, 스우파.
제가 이거 삼행시 같은데 스우파?
아, 스우파 보고 삼행시라고 합니다.
스쳐가는
자, 탈락!
스쳐가는
우리 사랑.
스쳐가는
우리
우리 사랑.
파토나려나?
파토나.
파토나려나? 아, 어, 근데 작문 실력이 뛰어나시네요.
진짜
네, 어.
돈 없으면 직업도 없다? 아, 예. 요새 취준생들 사이에서 돈 없으면 취업도 할 수 없다는 뜻으로 풀이된다고 합니다.
맞는 말이네.
한 번도 안 들어봤었습니다. 딱.
아니, 근데 신조어를 너무 모르시는데? 저는 웬만하면 인터넷을 많이 하기 때문에 잘 알거든요.
그럼 제가 문제 한번 내봐드려도 괜찮겠습니까?
네.
스불제 아세요? 스불제.
여기 아무도 모르는 거 같아요.
모르겠어요.
뭐지? 스불제가 스테이크 불고기 제 어?
네. 어? 제육볶음!
제육볶음!
어!
아닙니다. 아닙니다. 스불제가 스스로 불러온 재앙.
걸렸네. 아,
네, 이렇게 쓰고 있더라고요. 요즘 애들은 티비 선전 이름 모르더라고요. 그게 뭐예요?
선전이요?
네, 선전이라는 모르더라고요.
몰라. 뭐라 그래요? 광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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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옛날에 티비 선전 이런 거.
그리고 그리고 요즘 친구 옛날, 저희는 이렇게 여보세요 이렇게 하잖아요.
음.
네.
근데 요즘 친구들이
다, 예, 다 이렇게, 이렇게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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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드폰 잡는 거.
이렇게.
이게 다르더라고요.
어, 모르, 모르시죠?
근데 이게 사실 좀 이렇게 전, 그 전 세계가 만고불변의 그거 아닌가요?
네. 왜냐면 지금 전 세계가 다 연령층 일단은 이제 <laughs> 있으시니까.
아.
어, 근데 오늘 어쨌든 나오신 분은 생각보다 신조어를 너무 모르셔가지고
음.
네, 네.
딱 걸릴 것 같아요.
후배한테 예, 티가 너무 나는 것 같은데.
아. 영 쓰자마자 끝날 것 같아요,
네.
예.
제 생각에.
맞아, 맞아.
<laughs>